수질환경연구원이 되어볼까요? 실험에 앞서 실험 준비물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봐요. 실험할 물, 스포이드, 대장균군 필름 배지, pH 지시 종이북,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과망간산 칼륨 용액, 하드스틱, 색상표, 1mm 주사기가 모두 있나요? 첫 번째 실험은 대장균군 수 확인하기예요. 실험 준비물은 실험할 물, 스포이드, 대장균군 필름 배지가 있어요. 주의사항으로는 스포이드 한 개는 반드시 한 종류의 시료만 사용해야 해요. 그리고 실험할 물을 배지에 떨어뜨린 후 배지를 천천히 돌려야 해요. 대장균군의 필름 배지의 커버를 닫을 때는 천천히 윗부분부터 닫아주세요. 그럼 실험을 시작해볼까요? 스포이드 한 개는 한 가지 종류의 시료만 사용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세요. 필름 배지 앞 표지에 물의 종류와 날짜, 시간을 적어주세요. 그런 다음 필름 배지에 스포이드를 사용하여 실험할 물 1mm를 떨어뜨려 주세요. 스포이드에 1mm가 정확하게 적혀져 있으니까 1mm 정도를 정확히 떨어뜨려 주세요. 다 떨어뜨렸으면 필름 배지를 천천히 돌려서 물이 배지에 고르게 분포하도록 해주세요. 고르게 분포하지 않으면 실험 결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고르게 분포한 뒤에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필름 배지를 윗부분부터 천천히 닫아주세요. 공기가 들어가면 결과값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요. 따라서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배양한 필름 배지를 상온에 두고 48시간 뒤에 빨간 점들의 수를 체크해주세요. 두 번째 실험은 pH 측정하기 실험이에요. 실험 준비물은 실험할 물, 스포이드, pH 지시 종이북이 있어요. 주의사항으로는 반드시 스포이드 한 개는 한 종류의 시료만 사용해야 해요. 그럼 실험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pH 지시 종이북에서 pH 지시 종이 한 장을 떼어주세요. 그런 다음 스포이드로 실험할 물을 pH 지시 종이에 떨어뜨려 주세요.
변한 pH 지시 종이를 pH 지시 종이북에 있는 색상표와 대조해 보세요. 세 번째 실험은 COD 값 측정하기 실험이에요. 실험 준비물로는 실험할 물, 스포이드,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 과망간산 칼륨 용액, 하드스틱, 색상표, 1mm 주사기가 있어요. 주의사항으로는 반드시 스포이드 한 개는 한 종류의 시료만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은 피부에 닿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과망간산 칼륨 용액을 보관할 때는 직사광선은 피해서 보관해주시고 또 용액을 사용한 뒤 2분 후에 색상을 확인해주세요. 준비가 되었다면 실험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실험할 물에 새 스포이드를 사용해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 2ml를 넣어주세요. 사용했던 스포이드가 아니라 새 스포이드를 사용해 주셔야 해요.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은 부식성이 강하기 때문에 피부에 닿지 않도록 꼭 주의해주세요. 만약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이 눈이나 피부에 묻었다면 반드시 깨끗한 물로 씻고 안과에 내방하세요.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넣었다면 하드스틱으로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그런 다음 과망간산 칼륨 용액을 주사기를 사용해서 1ml 정도를 실험할 물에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하드스틱을 사용해서 과망간산 칼륨 용액과 실험할 물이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약 2분 후에 결과를 같이 볼게요.
변한 색상을 색상표에 대조해보세요. 과망간산 칼륨 용액을 넣어준 뒤 5분이 지나가면 오차가 발생할 수 있어요. 반드시 2분 후에 확인해주세요. 세 가지 실험을 모두 끝냈어요. 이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실험 보고서에 작성해보세요. 우리가 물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반려동물과 산책 시 반려동물의 배변을 수거해주세요. 두 번째, 도로 근처 빗물받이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세 번째, 환경 성적 표지 제품을 사용해주세요. 네 번째, 음식물과 쓰레기를 계곡이나 하천에 버리지 말아주세요. 수질오염을 줄이기 위한 한 걸음, 같이 노력해봐요.